안녕하세요, 탐구생활입니다. 쏘렌토 MQ4 신형의 린드메이드 루프 박스 high top으로 올려드렸습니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앞쪽에 wind guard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나오고요. 이 차 바닥에 보시면 자, 고무 바킹이 아주 차 지붕에 쫙 달라붙어서 풍절음을 엄청나게 덜 나게 만드는 그런 루프 박스고요. 이렇게 전용 브라켓이 차량에 타공을 하지 않고 바로 작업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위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루프 박스를 열 때는 뒷문을 여시고 여기를 밟고 올라가신 다음 키를 꽂아서 오른쪽으로 돌리고 키를 중심으로 양쪽으로 쫙 벌려서 올리시면 루프 박스가 열립니다. 여기 위에 보시면 린드메이드라고 써있죠. FRP로 만들어진 소재라 이렇게 울퉁불퉁한 겁니다. 아주 탄탄한 유리섬유죠. 그리고 바닥은 자, 평평함이 남다르기 때문에 수납도 많이 들어가고 짐을 내리고 올릴 때에도 많이 편리합니다. 그리고 닫을 때에도 마찬가지로 양쪽에서 이렇게 딱 눌러서 닫으시고 키를 왼쪽으로 탁 돌려서 착 빠지면 락이 잘 잠긴 겁니다. 이 양쪽에서 잘 잠기지 않을, 키가 안 빠질 경우에는 이 양쪽의 락이 덜 잠긴 거니까 이렇게 한번 꽉 눌러 주셔서 키를 빼시면 되겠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 여기에 WD-40을 저쪽에도 칙 뿌리시면 겨울에도 얼지 않고 잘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엄청 주의하실 점은 이 루프 박스는 양쪽에서 열면 안 됩니다. 한쪽에서 열고 저쪽에 가서 짐을 꺼낼 때는 바로 이쪽에서 또 잠그고 저쪽 가셔서 개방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내 차량에 일체형 루프 박스를 달고 싶다, 그럼 린드메이드입니다. 여기는 린드메이드 용인 차박팩토리 경기지사에서 탐구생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